안녕하세요. 어려운 주식을 좀 더 쉽고 맛깔스럽게 분석하는 주식 셰프입니다. 네, 주셰의 장중 라이브고요. 자, 오늘 뭐 코스피 반등하고 있죠. 기분 좋은 소식, 네, 반등하고 있습니다. 어제 참 중요한 날이라고 했었는데 3100을 이제 돌파하느냐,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어제 드렸었잖아요. 근데 조금 어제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막판에. 장 후반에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그래도 다시 이제 3100 돌파해서 올라갔고, 뭐 이 정도 폭이면 3100 깨지진 않을 것 같아요. 오늘 외인들 투심도 괜찮고 전반적으로 괜찮기 때문에 오늘은 네, 좀 기분 좋게 끝나지 않을까. 뭐 3100 지금 47이 사실 돌파해야 될 선이긴 한데 제가 볼 때 3135 또한 이제 의미 있는 선이거든요. 이 3135, 요 정도 구간인데 이 구간도 보면은 과거의 어떤 그 가격대도 그렇고 되게 의미 있는 선이에요. 네, 여기 또 거드릴까요? 네. 자, 이 정도 선이 이제 3135인데 그동안 많이 했더니 막 선이 덕지덕지해서 많이 지웠어요, 최근에. 자, 3135 이거 되게 의미 있는 선이고 중요한 선이에요. 자, 과거에도 보시면 이렇게 이런데 지지를 많이 받고 이렇게 갔던 선이고, 그렇기 때문에 안 보이시나요? 네, 막 이렇게 대화하듯이 하니까 현장에 같이 계시는 것 같죠? <laughs> 자, 이런 데들 지지받고 있기 때문에 3135 상당히 중요한 선이고 이걸 돌파해야 되는데 어쨌든 돌파했어요. 오늘 돌파했고 지금 이제 뭐 오늘 일봉으로 봐봐야 몇 개 안 돼요. 몇 개 안 되는데 한 번에 거래량을 치고 올라간 다음에 3140 부근까지 이제 툭툭 건들면서 아직 빠지고는 있진 않아요. 3135 여기까지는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지금 현재는 3140을 돌파할 수 있냐 없냐를 놓고 지금 신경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태고, 오늘 전반적인 추세는 올라간 다음에 이 박스 안에서 버텨내는 형태 3100 잠깐만요. 여기 이제 3131 정도에서 3144 사이를 지금 여기에서 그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어요. 지금 정확하게는 박스가 3140하고 하단 박스는 약간 요 정도 구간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3134포인트 정도, 거기에서 3130, 40. 그러니까 오늘은 빠지더라도 3134포인트까지는 이제 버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뭐 이런 추세로 계속 간다 그러면 잭슨홀 미팅 때 정말 이상한 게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다시 한번 3200 하단까지 나오지 않을까. 근데 이제 사실 제가 말씀드렸죠. V자 반등보다는 U자 반등이 더 좋긴 해요. 지금 살짝 이렇게 올라왔는데 V자 형태로 여기 기준에 이렇게 올라왔는데, 자, 이런 모양새보다는 사실은 아, 그림 잘못 그렸죠? 네.
자, 그냥 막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laughs> 네. 미래에서 차트는 툴이 너무 안 좋아갖고 제가, 네. 아무튼 이런 V자 반등보다는 사실 약간 U자 반등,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볼 때는 빠르게 3200으로 가기보다는 3240포인트 정도 선에서 숨고르기를 하면서 차근차근히 올라가는 거. 일단 얘가 가는 과정에 3147포인트가 상당히 또 중요한 구간인데 이게 좀 장애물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차근차근히 해서 3200까지 9월달 정도 이렇게 올라가 주면 좋지 않을까. 자, 9월달엔 추석이 있습니다. 추석, 중국의 중추절 뭐 이런 것도 있죠. 네, 그런 경우에는 좀 매도량이 많아요. 개인들도 현금을 찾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매도가 좀 강해요. 추석 전에는 좀 매도가 강하게 나오고 추석 이후에 다시 또 올라가는 모양새가 좀 많이 나오는데, 그런 걸 볼 때 무리하게 가기보다는 3140포인트를 회복을 하고 다지면서 차근히 3147을 노리는 형태로 살짝 이렇게 뭐 V자 커브는 됐지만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조금 가다가 이렇게 계단형으로 올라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좀 그런 바람도 좀 있고요. 자, 그래서 보면은 수급을 보면요. 제가 어저께 좀 기대를 했던 거는 이게 3조 아래로 떨어져 주느냐 기대를 했는데 뭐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떨어졌죠. 외인 매도세가 이제 줄고 있어요. 오늘 지금 12시 반, 네, 12시 반이니까 뭐 반, 그러니까 중반부 정도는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이 추세대로 가자면 또다시 3조 정도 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한데 지금 외인들의 어쨌든 매도세가 급격하게 늘고 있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렇게 보면은 이 추이로 가면 잘하면 오랜만에 요 2자 앞에가 2자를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2조 9천억이라도 좋습니다. <laughs> 홈쇼핑에서 많이 쓰는 거 있잖아요. 1999원, 네, 이런 식으로 해서 2,000원 아닌 것처럼, 아니면 990원, 그래서 세 자리, 네 자리가 아닌 것처럼 하는데 뭐 좋습니다. 2조 9,999억 이렇게 해도 좋아요. 그러니까 앞에가 2로 바뀌어주면 투심도 많이 또 괜찮아진 상황이 될 것 같고, 어쨌든 오늘은 순매수를 간만에 보이고 있어요. 어제 보면은 매도 규모도 사실 순매도 규모로 보면은 이 직전에 비해 많이 줄었죠. 외인들은 지금 관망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어제도 강조드렸지만 얘네들이 그렇다고 매수가 강해진 건 아니에요. 네, 보시면 매수가 아주 강해진 건 아닙니다. 강력해지진 않았죠. 네, 지금 뭐냐면 잭슨홀 미팅을 놓고서 관망 중인 거예요. 아, 여기서 더 팔아야 돼? 아니면은 아직은 조금 더 주식을 좀 사도 돼? 이걸 지금 관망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매도가 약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버텨내는 거지, 이게 지금 뭐 매수세가 강하다 이런 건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단기 투자로 보는 금융 투자도 오늘은 순매도예요.
기관에서 그나마 연기금이 오늘 받쳐주고 있는데 한 3일 정도 받치고 있죠. 그리고 사모펀드 쪽 얘네들도 이제 어쨌든 바닥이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투신 이렇게 있는데 단기로 보는 금투는 오히려 조금 어제 뭐 많이 매수를 했으니까 그래서 그럴 수도 있지만 약간 조금 매수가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지금 순매수로 바뀌었는데 좀 약간 순매도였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좀 조심히 조심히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개별 종목 중에 어저께 저한테 네, 하나투어 저한테 몇 분 계시는 것 같은데 뭐 술 한잔 사시는 걸로 해서, 네, 또는 밥 한 끼 사신 걸로 하셔서 또 이렇게 그 어느 정도인지 뭐 수량은 다르겠지만 사신 분들, 네, 하나투어 축하드리고요. 네. 자, 뭐 외국계도 그렇고 기관도 그렇고 뭐 매수세 좋죠. 자, 중요한 건 뭐죠? 자, 이렇게 뿡 올라왔잖아요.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거의 6% 이상 올라왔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이 정도면요, 한 30%는 최소, 네, 차익 실현하세요. 네. 대형 이평선, 75,000원이라는 가격 저항선, 이런 선에서는요, 그래도 차익 실현을 하고 가시는 거예요. 아니, 이거 뚫고 올라가면 8만원 하단까지 갈 텐데 너 왜 팔으라 그래? 이러실 분도 계세요. 네, 대응 빠르신 분들은 하셔도 됩니다. 장중 대응 빠르신 분들은 좀 더 리스크는 있지만 나는 또 수익을 확대해 보겠다. 뭐 20평, 22평 하단까지 가지 않겠나. 뭐 이런 말씀 하실 수도 있는데, 뭐 가능합니다. 네, 잘만 추세가 간다면 가능해요. 뭐 75,800원 이 정도, 그러니까 75,600원, 700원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 주린이 분들, 네, 주린이 분들이 조금, 전 그래요. 대박보다는 안정적 수익, 안정적으로 자산을 늘려가시는 거, 그런 걸 좀 해드리고 싶거든요. 네. 막 그냥 급등주 이런 거보다는 안정적인 거. 그래서 이 자리는 차익 실현 어느 정도 하셔야 된다라고 좀 강조드리고 싶어요. 네. 그리고 어저께 봤던 거 중에 좀 뭐 제우스, 네, 추세 좋죠? 추세 좋은데, 뭐 어저께 매수하신 분들은 약간 뭐 한 10% 정도 차익 실현하시면 좋을 것 같고, 왜냐면 24,000원 뚫는데 시간 좀 걸릴 수 있어요. 네, 여러 가지 시그널도 그렇고, 수급상으로도 좀 더 강하게 들어야 되는, 오늘 기간이 장중에 안 보여요, 지금. 근데 어쨌든 뭐 추세는 이제 올라갈 건데, 이제 만에 하나를 대비해서 이렇게 조금 4% 정도면은 뭐 일부 차익 실현해도 괜찮죠. 네. 어제 들어오신 분들은, 보유 중이신 분들은 조금 더 이제 참아주시면 좋겠고요. 자, 원익 IPS. 자, 5일선 제가 급강해서 올라타는 거 중요하다 그랬죠. 올라타줬어요. 자, 요거는 이제 한 43,000원 정도 부근 가면은 요 정도 부근 일부 차익 실현 좀 하시면 좋고, 불안하신 분들은 오늘도 약간 차익 실현 하셔도 좋아요. 기관하고 이쪽이 조금 매도가 나오고 있죠. 근데 오늘 외인들은 좀 매수하는 건데, 원익 IPS 같은 경우는 최근에 공매도량이 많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단순 매수라기보단 좀 숏 커버링도 들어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구간에서는 숏 커버를 시킬 수도 있겠구나. 자, 여기서 원익 IPS는 만약에 얘가 43,000원을 강하게, 근데 지금 강한 매수 주체가 없긴 해요. 혹시라도 강하게 매수가 들어오면서 간다 그러면은 숏 커버링이 많이 일어나겠죠. 그러면은 45,000원 하단까지 움직일 수 있어요. 다만 그 과정이 중요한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서 좀 강한 매수가 들어와야 돼요. 얘네들은 숏 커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올리는, 이게 매수가 늘더라도 올리는 매수가 아니라 자리에서 이렇게 찍어 누르면서, 찍어 누른다기보다 못 올라가게 탁 걸쳐 놓으면서 매수라는 형태로 나올 거고, 오히려 이제 기관들이 올려칠 수 있는데, 일단은 지금 그런 주체가 안 보여요. 그 긍정적인 거는 이제 연기금인데, 연기금이 최근에 이제 많이 팔다가, 네, 좀 많이 줄긴 했어요. 매도량을 봐도 뭐 이렇게 팔다가 좀 줄긴 했어요. 물론 어저께 조금 늘어나긴 했는데 줄긴 했고, 아직까지는 지금 연기금이 최근에 매수를 안 하고 관망 중이에요. 이런 부분이 바뀌어야 되는데, 연기금 매수가 딱 요 정도라도 들어와주고 2,000 정도 들어와주고 이 매수 규모가 좀, 네, 확 줄어버린다. 그러면은 이 연기금의 영향을 또 받을 수도 있겠죠. 긍정적인 영향. 그리고 또는 이제 금투가 좀 강하게 들어오거나, 자, 이렇게 해서 뭔가 강한 매수 그게 좀 들어오면서, 또 아니면 우리 개인들의 힘, 네, 힘, 파워, 네, 이런 걸로 위로 올라가면 숏 커버링으로 또 한번 시세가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많이 제가 말씀드리면 이건 많이 저렴한 가격대고, LG디스플레이, 외국계 매도가 지금 지속적으로 계속 나와요. 공매도량 보면은 뭐 어마무시하게 지금 나오죠. 계속 지금 여기는 뭐 공매도 하면 LG디스플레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지금 계속 나와요. 지난 금요일 어저께 뭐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고, 그러니까 어제까지도 이제 공매도가 나왔다는 건데, 이 외인들의 매도가 오늘 일단 지켜봐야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외인들 매도가 규모가 이제 줄어드느냐, 그러면 어느 정도 한 19,700원 정도에서 보시면 같은 숫자에서 이렇게 땅땅 있고 20,000원 됐잖아요. 아, 이제 이 정도 선에서는 이제 바닥선을 잡는가 보다 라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뭐 연기금도 그렇고 기관이 전반적으로 크게 지금 매수로 들어오고 있는 데가 없어요. 없는데, 기타 금융, 아니, 금융 투자가 어저께 순매수량이 좀 많았죠. 많았고, 오늘 보면은 재밌는 게 뭐냐면 기타 법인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지분 관리라던가, 제가 그 현대모비스도 <clears throat> 몇 번 설명드렸는데 지배구조가 끝나기 전까지는 현대모비스는 잘 못 보내요.
현대글로비스가 움직였던 거는 이제 정의선 회장이 증여세도 그렇고 여러 가지 비용 처리할 게 많죠. 세금 처리할 거 그런 걸 처리하기 위해서 본인이 많이 갖고 있고 좀 주식을 팔아서 자금 확보해야 되는 거는 올리겠죠. 올려서 팔고 다시 나중에 떨구면 되니까, 떨구어서 다시 사면 되니까 올려놓고, 그 다음에 지배구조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지배구조를 현대차그룹이 고민 중인데, 지배구조상 또 핵심이 현대모비스예요. 거기 관련된 지배력을 좀 잡기 위해서, 잡을 때까지는 현대모비스는 조금 누를 수도 있어요. 누를 수도 있는데, 뭐 결국 현대모비스는 제가 볼 때는 얘는 중단타를 치는 게 아니에요. 장기로 보는 애예요. 장기로, 아, 미래에 정말 창밖을 내다봤더니 그 비행체가 떠다니고 차를 탔더니 막 자율주행차가 섞여 있고 이런 환경이에요. 어느 날 봤더니 그 내연기관 차들은 없어지고 수소 전기차 아니면 전기차만 돌아다니고, 자, 이런 환경에서 주인공이 현대모비스입니다. 되게 길게 보셔야 돼요. 그 최근에 보시면, 아, 이건 별도로 좀 나중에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영상으로 수소가 상당히 관심 많이 갖잖아요. 그 이유가 있어요. 전기차, 완전 전기 환경으로 가기에는 기술도 그렇고 인프라도 그렇고 비용도 많이 들어요. 그래서 조금 더 가까이 와 있는 LNG, LPG도 그렇고 이미 많이 쓰는 것들 있잖아요. 좀 더 가까이 와 있는 수소를 먼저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소가 먼저 그쪽 테마들이 많이 움직일 거예요. 자, 그래서 뭐 이런 것들 이제 좀 중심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LG 디스플레이는 그래서 지금 외인들 그런 수급을 좀 봐야 되는데, 지금 이제 이런 5일선 돌파 못하고 머리가 나온다는 거는 아직은 올라가기 어렵다. 조금만 기다려보자 이런 상황인데, 결국은 이 5일선이 2만원 가까이 올 때 그때 한번 올라타지 않을까 싶어요. 조금은 지금은 약간 숨고르기가 필요하고 공매도 잔량이 너무 많아요. 그걸 털어야지 가지. 그를 털지 않고 바로 가기는 좀 힘든 모양새가 좀 있어요. 그래도 오늘 여기서라도 조금씩 받쳐주기 시작하면 월봉상으로도 이제 어쨌든 하락에 대한 멈춤 시그널이 나오는 거고, 주봉상으로는 점점 점점 반등의 시그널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점차 이제 자리를 잡은 모습, 라운드를 그리는 모습으로 가는 건데, 중요한 건 여기서 5일선이 자꾸 밀리는 모습 나오면 안 됩니다. 하루 정도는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긴 머리까지 하면서 밀리는 모습 나오면 안 되고, 거래량이 줄어야 돼요. 오늘 어제에 비해서 줄어야 돼요. 이런 모습 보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개인적으로는 아, 되게 메리트 있다. 가격상 메리트가 있다. 수급으로는 조금 불안하지만 그래도 가격상으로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 기타 법인이 들어온 거 보니까 뭔가 지분 관계라든가 뭔가 계열사 간 관계든 뭔가 할 게 있는데 그게 서서히 지금 마무리 단계에 있지 않나. 네, 이런 좀 그런 좀 생각이 들어요. 네, 개인적인 생각인데, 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짧게 금융주 좀 볼까요? 제가 금융주 전에부터 많이 강조를 드리고 그랬었는데, 자, 우리금융은 조금 약간 주식이 좀 싸요. 싸기 때문에 개인이 많아요. 이거는 좀 개인이 많이 하는 그 종목이고, 근데 외인들도 그렇고 점점 이제 금융주가 와요. 금리 인상 시기가 온다는 거죠. 네, 저 사실 이거 배당금도 들어왔더라고요. 이거 사놓고 있었는데, 네, 그런 배당 수익도 좀 괜찮은 것 같고. <clears throat> 지금 일단은 얘는 11,000원이 관건이에요. 지금 20선 붙어 있죠. 거의 붙어 있는데, 자, 11,000원이 관건인데, 이제 11,000원만 돌파해낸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일단 단기적으로 이제 고점 올라갔던 11,300원까지는 일단 움직일 거예요. 그 안에서 숨고르기 한 다음에 금리 인상 얘기를 눈치를 봐가면서 뭐 11,500원 올려보나 이런 고민을 할 겁니다. 또 하나 이제 하나금융지주도 뭐 최근에 어쨌든 얘도 좀 빠졌어요. 대형주라 빠졌는데 이제 바닥 다지고 다시 올라와서 원래 있던 자리로 올라왔죠. 그래서 괜찮은 모양새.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금리 인상에 대한 얘기가 이제 완전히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하면 일단 44,500원 정도까지 올라가다가 결국은 한번 이 전 박스 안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얘도 길게 봐야 돼요. 길게 보면은 결국 46,000원 정도 1차 이제 목표가로 잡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외인들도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죠. 네, 이 외인들 이 매수량을 보면은 지금 뭐 어마무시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지금 미국 테이퍼링에 관련된 얘기도 나오고, 테이퍼링 다음은 이제 금리 인상이에요. 네, 테이퍼링은 유동성 공급을 줄이는 거고, 공급이 줄다 보면 언젠가는 다시 이제 그 뭐라 그러죠? 그 유동성 회수 과정이 벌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그렇고, 인플레이션 얘기도 나오니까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그렇고, 이제 금리 인상이 어느 정도 수순이 되는 것 같다. 그렇게 보니까 이제 외인들 매수도 많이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전반적인 이 공매도량이 보다도 좀 매수량이 많아요. 물론 이제 그동안 매도한 것도 좀 있긴 한데, 뭐 여러 가지 뭐 볼 때 이제는 얘도 조금 조금씩 이제 상승을 좀 만들어가는 과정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얘는 중요한 게, 요 선을 깨면 안 돼요. 여기 지금 43,800원, 700원 정도, 43,700원은 깨면 안 돼요. 저거 깨면 또 한번 여기까지 이 하단 박스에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43,700원을 지키는지를 꼭 보시면서 접근하셔야 돼요. 근데 오늘은 추세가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말씀드렸고요. 네, 어저께 네, 기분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소주 한 잔, 와인에 스테이크였나요? 아무튼 하나투어, 네, 그렇게 사셨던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어쨌든 차익 실현 꼬박꼬박 하시면서 하시길 좀 당부드립니다. 네, 그래서 남은 시간도 또 좋은 매매 하시고요. 항상 좋은 매매하시는, 성공적인 매매하시는 하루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